올 한해 가열기를 화려하게 장식한 별들의 향연 서울가요대상의 모바일 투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팬심이 백 퍼센트 반영된 인기상과 한류대상 트로피의 주인공이 결정됐다. 임영웅이 인기대상의 영예를 차지했다. 이천이십이 년 가요계를 총결산하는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이 오는 십구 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크스포동 예체조 경기장에서 열린다. 전통과 권위를 자랑하는 서울가요대상은 천구백구십 년 태동의 사반세기 넘는 동안 지금의 케이팝 문화 발전의 디딤돌 역할을 한국 내 최고의 가요축제다. 서울가요대상을 통해 한 해동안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은 뮤지션들이 한자리에 모여 최고의 연예인 대상을 비롯해 본상 신인상 및 장르별 특별상 등 부문별 수상을 놓고 열띤 경합을 펼친다. 서울가요대상의 특징 중 하나는 인기상과 한류대상이 모바일 투표를 통해 확인된 팬심으로만 반영된다는 점이다. 그렇기에 매수 상징마다 경쟁이 가장 치열한 부문은 국내 투표로 진행되는 인기상과 해외 투표로 진행되는 한류 대상이었고, 이번에는 임영웅과 엑소스호가 가장 먼저 뮤즈 트로피의 주인공으로 팬들에게 선택됐다. 지난 십오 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을 기점으로 이 차 모바일 투표가 마감된 가운데 국내의 이 차 총 투표수가 백팔십구 표가 넘는 높은 투표수를 기록했다. 일 차 모바일 총 투표수는 천삼백사십일만 표가 넘게 집계되며 총 삼천이백삼십팔만 표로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투표 결과는 일 차 투표 오십 퍼센트, 이 차 투표 오십 퍼센트를 적용 합산된다. 국내 팬을 대상으로 하는 서울과일 대상 인기상 부문에서는 임영웅이 일 차 투표에서 오십사만 천삼백사십팔 표, 이 차 투표에서 육십팔만 삼천팔십오 표로 천백이십사, 사백삼십삼 표로 압도적인 지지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 트로트 열풍 중심에서 폭넓은 연령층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그는 지난해 정규 일 집 I'm Hero로 초동 판매량 백만 장을 돌파 첫 전국 투어 콘서트로 전국의 십칠만 관객을 동원하는 등 솔로 가수로서 전무후무한 신기록을 써내려갔다. 또한 트로트 가수 최초로 고척 돔에 입성해오는 이월 십일에서 십이일 양일간 미국 라에서 단독 콘서트를 예고하며 본격적인 해외 활동이 시동을 건다. 인기상뿐만 아니라 임영웅 본상과 트로트 오에스티 부문에서도 투표 일 위에 오르며 아이돌 못지않은 팬덤 결집력을 입증했다. 온상에서 이백육십육만 삼천여든한 표, 이십삼 점 구칠 퍼센트를 얻으며 일 위를 기록했다.